휠체어에서 변기로 옮겨 앉을 때는 휠체어를 변기 가까이에 세웁니다. 휠체어 브레이크를 잠그고 발을 아래 바닥에 둡니다. 한 손은 휠체어에 두고 다른 손은 난간을 잡고 방향을 잡아 이동시킵니다. 변기에서 휠체어로 옮겨 앉을 때는 휠체어를 변기 가까이 가져옵니다. 휠체어 브레이크를 잠그고 한 손은 휠체어에 두고 다른 손은 난간을 잡고 이동시켜 휠체어에 앉습니다. 다리를 이동시킵니다. 휠체어에서 침대로 옮겨 앉을 때는 휠체어 바퀴를 침대 매트에 십오 도 정도 비스듬히 위치해야 이동하기가 더 수월합니다. 브레이크를 잠그고 발은 바닥에 둡니다. 침상에 손을 두고 다른 손은 휠체어에 위치합니다. 손은 바닥을 누르고 머리를 앞으로 숙이면서 몸을 들어 올립니다. 침상에 앉은 후 발도 침상 위로 올립니다. 침대에서 휠체어로 옮겨 앉을 때는 휠체어를 침상에 가까이 위치하게 하고 발은 침상의 아래에 둡니다. 침상 옆에 몸을 위치하고 한 손은 침상에 두고 다른 손은 휠체어에 둡니다. 바닥에서 엉덩이를 들고 휠체어로 숙여서 이동합니다.